리퍼! 해킹! 오늘은 자경 자유경쟁전 영상입니다. 레전드 솜브라부터 개웃긴 상황 그리고 마스터 승급 도전까지 끝까지 봐주시길 바로 갑니다. 7연패입니다. 7연패.
역할 고정에서 7연패해버린 삐라.
간만에 자경 가볼까? 마스터 한번 찍어볼까요? 7연패를 끊을 애를 꺼내야겠다. 잘 보세요. 자경에서 14기입니다.
승리하면 3. 이번엔 꼭 이겨요.
아, 알겠습니다.
키키으.
반드시 한번 이겨야겠네. 아, 한 판만 이기자 제발. 자, 갑니다. 리퍼 보고. 오케이! 손모가 도와줘. 우리 팀은 안 도와줘. 다 뒤져 새끼들을. 한번 이겨봅시다 여러분들. 나이스 맥크리커. 루슈 해킹. 루슈 컷. 잘 가시게. 자, 한번 가볼까요? <laughs> 솔저 탭댄스 추다 죽었노. 지금 나를 화나겠나? 적팀. 로드 해킹. EMP도 있는데 EMP 준비할게요. 큰일났다. 우리 팀 어디 가노? 리퍼 해킹! 지렸나 아나님? 심쿵했나? EMP 갑니다 형님들. 우리 팀은 진짜 가네. 로드 컷. 힐도 함 주시고 예. 화물 좀. 이번 판 진짜 진다. 팀원 찾아간다. 현피 순회 공연 간다. 지고 싶어도 이기는 판이 있을 텐데 어째 한 판을 못 이기냐. 던져도 이기는 판이 있다니깐요. 솔저 컷. 루슈 맥크리 해킹. 맥크리 필. 야, 이거 무서운 놈이네. 닌 진짜 뒤졌다. 사람 잘못 건드렸다. 계속 위에 올라오는 리퍼. 리퍼! 해킹! 잘 가라 새끼야.
목소리 좋다.
아, 목소리 좋나요? 레온님 저랑 듀오 하실래요?
여미새 삐라다.
리퍼 해킹! <laughs> 솜브라 킬 드릴까요? 리퍼 바로 해킹. 리퍼 필. <laughs> 나가라. 여기 진짜 좋아하네 임마. 어! 아 씨발! 윈스턴을 해킹을 해줬어요. 이레온님 혹시 제 목소리가 어떤 점이 좋나요?
섹시함.
섹시하다고요? 혹시 남성이세요? 여성분이세요?
남성.
게임이나 하죠 여러분들. 겐지 해킹! 겐지 컷! 에임 개지렸다. 잘 돌아주면서 로도! 따라필. 잘 가시게 이래요.
진짜 개미쳤다. 솜브라 살아있는데 이거. 여러분들 좀 버스 타나요? 바로 대가리 뚫어버리기. 예. 1인궁. 사람 잘못 건드렸다. 리퍼 필. 리퍼 해킹. 하늘 바라보다가 바로 사망. 야, 리퍼 빼고 모이라 하네 쟤. 똥캐 좋아하나 보다. 모이라 여기 있습니다. 모이라 필. 모이라 필. 컷. 나이스. 개사기 자리 올라갈게요. 맥크리 잡아주면서 여기서 해킹을 싹 해주면서 아나부터 봐주면서 이겨주면서 고난과 예.
토리님 슈퍼채팅 3만원 감사합니다.
아, 투리님 무슨 일이고 과연 마스터 갈 수 있을지.
파이팅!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아, 좋다 이가. 네네.
야, 얘네 4힐입니다. 미친 예요 이거. 아니 5heal 6kill. <laughs> 야, 얘네 6kill이야. 하지만 힐러만 하면 어? 바로 다 뒤진다는 점. 예. 힐 좀. 예. 나도 뒤진다는 점. 계속 맥크리 보고 말 걸어달라고 하는 시청자들. 아니 여러분들 죄송한데 뭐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세요. 계속 목소리가 작으면 님들이 볼륨을 올리세요.
야, 구려 구려. 아, 형 안 와.
<laughs> 뽕겐지 한번 가볼까? 용팔이. 서울시 용산구 용팔이 한번 가볼까? 육검 간다 진짜.
드릴게요.
가자!
둘, 셋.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돌았나 이 새끼들이. 개허러 상남 새끼들. <laughs> 야, 급하니까 탱커 꺼내네.
아, 나.
야, 이거 육탱인가 이제 설마.
아이고, 나 죽는다.
예.
야, 이번에 6탱인데?
야, 얘네 이거 단합 지린다. 어?
야, 쟤네 솔코들 아니냐? 어떻게 저러지?
거의 뭐 단합력만큼은 오버워치 리그. 결국 승삼이를 차단한 삐라. 승삼이 목소리 안 들리니까 뭔가 좀 너무 편한데. 아,
승삼씨 제 목소리가 들리시나요?
위도우 재워놨고 위도우 장.
승삼님 아나가 너무 달달한 것 같아요.
네, 삐라님. 삐라님, 근데 위도우 좀 봐주시면 안 돼?
위도우 좀 접어주면 안 되냐고요?
아니, 봐달라. <laughs> 뭘 접어? 위도우가 뭐 종이인가요?
<laughs> 승삼님 재밌네. 알겠습니다. 위도우 봐드릴게요. 그러면 특별히
삐라님 너무 귀여워.
위도우 봤어요.
아직, 아직.
용팔아, 용팔아, 화물 봐야지. 용팔아, 용팔아.
에, 잠깐만. 아직, 아직, 아직.
어디 갔어 맥크리? 아니 잠만 어디 간대 얘?
아!
와. <laughs> 메이님 돌았나요? 눈앞에 있던 애가 위로 갔네. 아니 얘는 뭐함? 음주워치 하는데요. 미친놈인데요. <laughs> 자 이제 마스터 승급전. 야 좀 획기적인 캐릭터 없나? 바티스트 해볼까?
메이님 탱크 하실.
이거 뭔데 하라 말아요?
니가 뭔데 하라 말아야. 죄송한데 딸배님 왜 반말이신가요? 서로간의 호칭을 좀 존댓말로 합시다.
네.
서로간의 존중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기본 에티켓을 지켜주세요 여러분들. 예.
네.
아나 나가라고 내가 민다고.
나가라고 내가 민다고가 아니라 나가십시오라고 해주세요.
아나형 내가 2층 가라고 했잖아. 나가라고 내가 민다고.
그렇게 하루종일 아나와 씨름하는 태은이. 메이님 그만 포기하세요. 아나님은 화물을 좋아하시는 분입니다. 그의 자유를 방해하지 마세요.
아나형 진짜 내 말 좀 들어줘.
야타님 피가 잘한다.
야 메이야 임마, 구질구질하면 여자친구 안 생긴다. 제발 내 전화 좀 받아줘. 나 너 집 앞이야. 한 번만 봐주면 나 앞으로 연락 안 할게. 정이 떨어져요.
경험담인가요?
저는 그런 경험이 아예 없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픈 데 건드렸네. 참 박아주는 게 나을 것 같아.
바로 초월로 막기. 예, 아 이것이 바로 반응인가. 뒤지기. 최종 병기 가까요 진짜 저도. 메이 자리야킹 바로 컷.
아, 나 자리 컷.
나이스. 와 지렸습니다 형님들. 또 아닌데 뭔가 있어 보인다 브금 까니까. 예. 우승!
구독 눌렀어?